오룡이는 영변이 딱이야. 오영딱. <laughs> 유하. 오늘 우리 오룡이의 용기의 클래스 패키지 가도록 할게요. 전설이 없는 우리 오룡이 오늘 전설 도전 한번 하려고 하는데 한번 뒤다봅시다. 지난번 축해 주인공 맞아 맞아. 지금 이거 세 장 모아놨고 하나 나오면 전설 도전 잡을 때까지 없으라는데 <laughs> 영변 제일검으로 너무한 거 아니야? 아가시오는 지금 이렇게 들고 있어. 어? 아가시오는 두 마리 있네. 오케이. 오룡아 초심 찾자. <laughs> 오룡이는 영변이 딱이야. 오영딱. <laughs> 안돼, 그래도 난 용납할 수 없어요. 우리 오룡이 전설 가자. 바로 까볼게요. 아가시온 두 개랑 패스 두 개. 메달은 인형으로 라쩌대. 요거 최상급 지폰석부터 갈게. 어허. 아 맞다. 상자를 안 깠네. 미안. 탈리스만 상자 <laughs> 까보겠습니다. 팔십팔 개. 쓰리, 투, 원. 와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최상급 지폰석 가보자. 오! 오! 백금적기사. <laughs> 좋아, 좋아. 헉! 빨간 인형 가져갑니다. 아, 영웅 지폰석. 앨리스, 사무엘, 탈킨. 에이, 앵쿨하다. 있는 거 다 나쁘네. 허허. 아가시온 획득권. 쓰리, 투, 원, 고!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합성해서 기대해볼 수. 음. 자, 이번에는 고급 클래스 획득권. 고! 근데 여기서 금기둥이 좀 나오든가요, 여러분? 이거 해본 사람 있어? 어땠어? 리모컨을 누를 수 있는 시간을 좀 줘야 되거든. 아, 못 보고 있나 지금? <laughs> 후후. <laughs> 오! 세 번 할 수 있어 그래도. 클래스도 합성 한번 해볼게. 와! 아, 변신이 메인이야? 오! 이 정도면 병 주고 약 주고 아니야? 아, 한 더. 오케이! 깔끔. 이거 두 번. 그 다음에 형 세 번. 지금 두 마리 나와야 되지? 아, 나. 오케이.
얘부터 가자. 쓰리, 투, 원, 고! 쓰리, 원. 아, 오늘은 색깔 안 될 것 같아요. 심지어 쟤네들이 좀 연했거든요. 오늘은 좀 진동을 느껴볼게요. 어? 잠깐만. 이거다. 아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바로, 아, 이미 열아홉 번 실패해서 한 번은 받겠다. 아, 바로 전설할 수 있겠네. 간다. 예.
대지의 여신은 아주 공정하시지.
어! 내,
땅속에 끌려간 목숨만큼 빛나는 눈을 주셨으니.
내가 갖고 싶은 거잖아. <laughs> 반랑키가 왜 여기서 나오냐고. <laughs> 아니, 반랑키가 왜 여기서. 호룡아, 이거 나한테 어떻게 줄 수 없을까? <laughs> 아, 마도까지 한번 뽑아봅니다. 쓰리, 우. 어? 아, 잠깐만. 어, 이것도 받을 수 있거든요. 아, 세리엘이야. 그러면 아까 전에 아가시온 이거 받아서 한 번만 더 하고 바로 전설로 딱 이렇게 가면 그림이 좀 괜찮겠나? 이거 아까 오룡이가 아가시온 하자고 했거든요. 가자! 아가시온 합성하고 <clears throat> 어? 아, 지금이에요, 지금. 지금이야. 어, 아까 잠깐 끊겼었지? 순간순간, 어. 자, 지금 갑니다. 지금이야, 지금. 바로 간다, 전설어. 재물이 잘 들어갔지. 자, 간다. 이제 안 끊기죠, 여러분. 아홉 번째 전설 도전. 설마 리모컨? 아, 나왔어. 갈게요.
아, 해검이야. 간다. 바로 갈게.
바위와 검이 우리의 몸을 찢더라도 긍지는 꺾지 못하지.
뭐야?
수없이 흐른 피 위에 오크의 영광이 세워졌다.
응. 어? <laughs> 얘 뭐야? 어떡해, 오룡아. 오룡아 축하해. 우리가 지금 뭔가 좀 맞아있다, 맞지? 와. <laughs> 아이쿠. 전설이 나와버렸네. 어허. 소름 돋았어. 아, 나 뭔지 몰라가지고. <laughs> 너무, 오룡이가 드디어, 드디어 전설을 가져가네요. 진짜 리모컨이었나봐. <laughs> 축하해.